안녕하세요. 대학 교원을 위한 챗GPT 활용법의 온라인 강의를 맡게 된 공부하우의 조원희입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에는 교안과 연구 제안서 작성, 대화를 통한 프롬프트의 발전이라는 주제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앞에 세 영상을 통해 우리는 챗GPT를 사용하는 일반적인 방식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우리가 프롬프트를 만들어내고 대화를 주도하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꼭 내가 주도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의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챗GPT와 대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지난번 챗GPT 실습 강의 전에 질문드렸던 설문의 결과인데요. 교수님들께서 생성 AI에게 맡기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에 대한 대답입니다. 대략 47%의 분들이 교안 작성하기를 챗GPT에게 시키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하지만 교안 작성하기라는 것 자체가 형태도 다양하고 목적도 다양하고 각자 원하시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기존 챗GPT의 프롬프트 방식으로는 한 번에 이 모든 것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교안 작성하기와 같은 한 가지 답이 나오지 않는 자유로운 분야에서는 챗GPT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나의 프롬프트 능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 학기에 교안 작성하기를 해볼 것인데요. 목적, 청중, 키워드 이와 같은 다양한 요소를 넣어줌으로써 가장 좋은 교안을 작성해 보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떠신가요? 아마도 프롬프트를 사용해보면 막막한 느낌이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프롬프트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써야 한다는 것은 아는데 실제 이렇게 복잡한 내용에 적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우리가 다룰 문제가 복잡해지고 프롬프트를 생각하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된다면 우리가 프롬프트를 생각하는 고민 자체를 챗GPT에게 넘겨줄 수도 있습니다. 대화를 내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챗GPT에게 시켜서 우리에게 묻게 하고 우리는 그 대답을 주면서 원하는 결과를 얻어가는 방법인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여기에 있는 프롬프트가 챗GPT가 주도하는 방식의 기본 템플릿입니다. 이 내용은 영상 아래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부분은 챗GPT에게 나에게 질문하라고 하는 것이고 충분한 정보를 얻게 되면 그때 내가 얻고자 하는 결과들을 완성해 달라는 것입니다. 이 일은 조금 더 똘똘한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GPT-4를 사용해서 진행해 볼 것인데요. 여기 초록색의 GPT-4는 여러 방면에서 챗GPT보다 나은 성능을 보이는데요. 특별히 주목해야 할 것은 논리적인 부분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생각을 요하는 과정에서는 챗GPT보다는 GPT-4를 사용해서 우리의 생각들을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챗GPT에 접속해서 다음 프롬프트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GPT 3.5가 아닌 GPT-4를 선택합니다. 현재 GPT-4는 유료 가입자에게만 제공되는데요. 채팅창에 해당 프롬프트를 입력해 줍니다.
약간은 느리지만 GPT-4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 경우에는 교안 작성에 관한 총 8가지 질문을 해주었는데요. 이 질문들에 대해 대학 신입생에게 강의하는 내용을 가정하여 한글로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 제출 버튼을 누르면 GPT-4가 우리가 답변한 내용을 바탕으로 교안으로 사용할 슬라이드의 내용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하나씩 보면 introduction과 agenda, 챗GPT를 활용하는 과정을 포함하여 전체 슬라이드의 개요를 만들어 주었네요. 내용이 부족한 슬라이드 17, 20번에 대한 추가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슬라이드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예제와 내용을 가지고 챗GPT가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챗GPT의 답변에 계속 추가적인 요청을 하면서 교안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기존의 프롬프트 방식은 사용자 주도의, 즉 내가 계속 어떤 질문이나 명령을 주면서 챗GPT의 답변을 얻어가는 것이었는데요. 이와 함께 챗GPT로 하여금 나에게 역으로 질문을 하도록 하여 나를 생각하고 고민하게 함으로써 챗GPT가 학습하고 익힌 지식과 나만의 독특한 관점을 결합시킴으로써 우리들의 작업을 좀 더 풍성하게 발전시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따라하기 시간입니다. 지금까지는 챗GPT가 생각을 해왔다면 이번에는 교수님들께서 생각을 하실 차례입니다. 시간을 충분히 활용해서 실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연구 제안서 작성을 위한 프롬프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앞서 만들었던 교안 작성하기와 비슷합니다. 목적이 교안 작성이 아닌 연구 제안서로 바뀌었습니다. GPT-4를 선택하고 연구 제안서를 위한 프롬프트를 넣어줍니다. 제출 버튼을 누르면 제안서를 작성하기 위해 필요한 여러 가지 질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보통 다양한 내용의 질문 및 관점을 알아보기 위해 Regenerate 버튼을 여러 번 누르면서 나의 요구사항이 잘 반영된 내용을 선택합니다. 가장 좋은 질문을 선택한 뒤 연구 제안서에 필요한 내용들을 적고 제출하면 GPT가 우리의 의도를 반영하여 연구 제안서를 작성해 줍니다. 그러면 연구 제안서가 제공되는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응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지난 시간에 배운 프롬프트와 참고 자료를 구분하는 delimiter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연구제안서의 양식, 요구사항 또는 필수 항목을 아래 세 따옴표 안에 붙여넣은 뒤 그 내용에 근거하여 우리에게 질문을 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면 아래와 같이 프롬프트를 작성한 뒤 연구제안서의 양식을 아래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미국 과학재단의 연구제안서 준비를 위한 가이드 instruction을 예제로 들어보겠습니다. 홈페이지 중앙에 project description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이 내용을 복사한 뒤 프롬프트의 세 따옴표 안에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출을 하면 GPT는 해당 양식의 요구사항을 근거로 우리에게 질문을 해주는데요. 양식에 맞추어 필요한 내용들을 우선적으로 고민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연구제안서를 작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대화를 주도하는 데 있어서 챗GPT, 즉 GPT 3.5를 쓰게 되면 어떤 결과를 얻게 될까요? 이번에는 GPT 3.5를 선택하고 같은 프롬프트를 던져 우리에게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PT-4의 경우보다 상당히 빠른 속도로 답을 주고 있지만 자세히 보면 우리의 질문을 이해하지 못한 채 대답을 하였습니다. 질문이라는 단어를 읽고 질문이 들어가 있는 대답을 해줬지만 우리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한 질문이 아닌 각 슬라이드 주제에서 나올 법한 그런 질문들이었습니다. Regenerate 버튼을 통해 여러 번 반복을 해도 결과는 비슷하였고 우리의 답변 없이 그냥 슬라이드를 만들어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좀 더 진지한 고민이 필요한 챗GPT와의 대화에서는 GPT-4를 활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번 과정은 기존의 프롬프트를 사용하는 방법과 전혀 다른 시도였습니다. 내가 프롬프트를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그리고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챗GPT에게 오히려 질문을 함으로써 챗GPT가 대화를 주도하도록 하는 거죠. 이때도 우리가 첫 주에서 배운 것처럼 프롬프트에 대한 대답을 다시 반복적으로 계속 발전시켜가면서 좋은 내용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총 4가지 주제를 바탕으로 챗GPT 프롬프트 활용 방안을 알아보았습니다. 교수님들께서 연구를 하시고 강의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 진행을 위해 챗GPT를 활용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프롬프트 사용하는 기술들도 알아보았고요. 내가 주도하는 것이 아닌 챗GPT로 하여금 대화를 주도하게 하는 방식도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기술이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이러한 챗GPT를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들을 익히면서 교수님들의 업무에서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학 교원을 위한 챗GPT 활용법 강의를 맡은 공부하우의 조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